집공자식아 많이 아프지. 야소는 광해검 나오기 전에도 딜교 되겠다. 잘 맞춘다는 가정하에. 야, 이거 뭐야! 아니, 나 보고 한 일 초 동안 멍 때렸네. 살찐 아오 그냥. 아, 저기 이가 자꾸 타지네. 잡았어 그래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아쉽다 이거. 어허. 정확한 어! 어이 놀래라. 배 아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우 힘들어 야스오. 그래, 후반 가면 내가 그냥 찢어서 상관없어. 오! 야, 이게 웬 떡이야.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
아, bottom 또 올라왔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나 미치겠다. 지금 다리랑 얘랑 너무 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잘만 하면 이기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니코 있었구나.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급해서 그냥 먼저 먹었어. 찍히면 진짜 어지러워지니까.
제압되었습니다.
난 잘 있어라 세상아.
트리플 킬.
나이스. 어, 그래도 비에고 큰다. 비에고랑 나랑 어떻게 해봐야겠네. 어, 있다. 어딜 가실라고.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선생님들 안 오시면 저 죽는데? 왜 안 와요? 뭐, 뭐하고 있어 다들? 무슨 일이야?
중입니다.
아, 나 풀 왜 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박. 대박. 우리 팀 미쳤다. 그래, 안 온 사정이 있었겠지. 내가 팀을 너무 의심했어. 방금 역대급 쫄풀이었다 진짜. 그렇게 쫄풀일 수가 없네. 죽었는데 풀 썼어. <laughs> 폭탄 목걸이도 날렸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엄마. 어어어. 야소는 띄우긴 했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먹었고. 아, 근데 앞에 너무 아픈데? 띄웠어 한번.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어우, 개 아파. 아! 죽었다. 아, 좋았다. 야, 이게 이렇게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잡았어. 잡, 잡았다 한다. 맞췄어. 아, 얘는 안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앞에!
적이 미쳐 날뛰고
얘만 잡으면 돼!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가면 바론. 그래, 앞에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쟤네. <laughs> 원딜이 미쳐서 앞으로 뛰어나오네. 아, 줘야겠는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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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laughs> 아니, 괜히 탔네 이거. 아펠이 니코 죽였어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무리는 하지마, 무리는 하지마.
제압되었습니다.
무리하지 말라니까. 그거 겨우 구해줬네. 응, 다 보여. 한티 까비? 너무 이상하게 물었는데?
괜찮아? 뭐 그냥 무력으로 찍어 누르면 되지 뭐.
아군이 당했습니다.
침묵 자식아 궁 못 찍어. 넌 뭐야 이 야스오 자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테락이야 이 자식아.
마무리.
야 뒤에 아펠도 있는데? 야 아, 앞으로 뚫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펠 죽였어. 아펠 죽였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와.
제압되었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아 잠깐만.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드디어 한 건 해주는구나. 나 이제 빼줘야 돼. 와 잠깐만. 에반데? 변신. 오! 오! 야 이걸 이겨. 와 진짜 위험했다. 진짜 위험했다. 와 진짜 다행이다. 나 이 판 졌으면 진짜 억울해서 잠도 못 잤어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진짜 마지막 위험했다. 아니 케넨이 너무 던져가지고 서폿이랑. 제제. 아 진짜 할 뻔했네.